안녕하세요. 아로낭 테크튜브 아로낭입니다. 오늘은 지난 18일 발표하고 26일 정식 출시한 아이패드 10세대와 M2 아이패드 프로 애플스토어에 나가서 좀 살펴보고 왔는데요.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아직 정발 일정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일반적으로 1차 출시국 정발 1, 2주 후에 우리나라 정발도 되는 편이니까요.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, 이 아이패드 10세대 우선 컬러가 솔직히 제 취향은 아니더라고요. 이게 알루미늄 재질에 튀어 보이는 채도가 높은 컬러로 마감이 되니까 좀 싸 보인다고 할지, 특히 핑크하고 옐로우는 애플의 이 아이패드 컬러가 이렇게 원색에 가깝게 나온 적이 있나 싶은데, 혹시라도 투명 케이스에 씌워서 쓰거나 하면 한 30m 정도 거리에서도 눈에 확 띌 것 같습니다. 핑크만큼이나 옐로우도 만만치 않은데요. 색을 좀 톤 다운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, 그리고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지적하셨던 이 애플 펜슬 1세대 지원, 기존 아이패드 유저들을 위한 배려다라는 좀 긍정적인 해석도 있긴 하지만 12,000원짜리 Type-C 변환 펜슬 아답터를 추가해서 사용하는 건 좀 그렇죠. 라미네이팅이나 반사방지 코팅이 빠진 건 저가형이니까 급 나누기로 뺄 수는 있는데, 우리나라는 환율 때문에 갑자기 가격 인상이 엄청 된 것 같은 체감이 되기 때문에 이런 스펙 하나하나가 참 아쉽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물론 보시는 것처럼 실내에서 쓰기에 문제될 게 없지만 기타 나머지 부분은 그냥 패드였어요. 특히 외관상으로 컬러를 제외하면 아이패드 에어와 거의 똑같기 때문에, 근데 이거 10세대보다는 에어로 가는 게 여러모로 맞는 건데, 가격차가 25만원이나 나니까 25만원은 A15 대신 M1 프로세서, 라미네이팅 처리, 반사 방지 코팅, P3 색역 지원, 그리고 애플 펜슬 2세대 지원, 이렇게 5가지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. 저도 참 선뜻 결정하긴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리고 M2 아이패드 프로 12.9인치 6세대, 저도 궁금했던 이 화면 가장자리 녹색 테두리 현상 여전했습니다. 1세대만에 개선하기엔 조금 무리였던 것 같고요. 매직 키보드는 전세대와 차이가 뭔지 스텝에게 물어봤는데 확실하게 얘기를 못 해주더라고요. 실제 만져봤을 때도 큰 차이를 못 느꼈고, 그래서 일단 다른 애플 스토어에 가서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. 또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기능 중에 hover 기능이 있죠. 애플 펜슬이 디스플레이에 닿기 전에 보시는 것처럼 인식이 되는 건데, 인식 속도는 빠른 편이었고요. 거리도 생각보다 좀 떨어져도 인식이 잘 되더라고요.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필요한 기능은 아니라 아이패드 10세대도 그렇고 M2 아이패드 프로도 그렇고 디자인도 OS도 익숙해서 그런지 전세대 대비 신선함이 떨어져서 액세서리도 보고 온다는 게 제품 좀 만져보고 촬영 좀 하고 나니까 저도 모르게 그냥 애플 스토어를 나오게 되더라고요. 더 꼼꼼하게 이것저것 체크도 해보고 그랬어야 하는데, 아마도 제가 M1 아이패드 프로 12.9인치를 가지고 있고 새롭게 출시된 모델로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생각을 미리 하고 있어서 그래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아이패드 10세대와 M2 프로세서 탑재 아이패드 프로 매장 핸즈온 후기였는데요. 발표할 때부터 신선함이 좀 많이 떨어지는, 거기에 가격도 너무 비싸고 이번에 프로세서보다는 사이즈를 더 키운 모델이 나왔다면 혹 했을 것 같은데, 천상 아이패드 프로 16인치대 큰 사이즈 모델은 내년을 기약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